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우리넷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넷 오늘 시가, 시가부터 바로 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단 한 번도 풀리지 않은 것처럼 하다가 바로 미친 듯이 밀어버렸죠. 한번 분봉 차트 보시면요. 자, 이런 모습 보여주겠는데, 자, 처음 시작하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호가창에 어마어마한 물량이 있었는데 한 방에 쏟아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일 분봉인데요. 일 분봉상 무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내리꽂은 다음부터는 단 한 번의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쭉쭉쭉 계속 흐르다가 박스권 살짝 만들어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쭉 흘러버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터진 거래량 보이십니까? 지금 물리신 분들이 꽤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 좀 물리신 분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분석 영상 찍어보는 거니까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자, 우선 우리는 뭐 때문에 이렇게 갭이 높게 떠서 삼십 퍼센트나 올랐냐? 어, 다름 아닌 최대 주주가 변경됐다는 거죠. 최대 주주 변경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라는 건데, 오늘 그런 공시가 떴어요. 공시 내용 한번 잠깐 보시면은, 자, 계약 체결일 같은 경우는 어제죠. 어, 어제 지금 계약, 계약 체결됐고, 계약금 같은 경우는 바로 지불했습니다. 바로 지불했고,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거는 요거죠. 어, 한 주당 가액이 얼마냐? 자, 만 천 원입니다. 만 천 원. 기본적으로 현재 주가 플러스 경영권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자, 그런 부분들을 플러스 해가지고 지금 삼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측정을 해가지고 올린 것 같은데, 더군다나 저가에, 저가에 지금 잘 매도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현재 양수한 입장이 누굽니까? 로이 투자 파트너스입니다. 로이 투자 파트너스, 즉 투자회사라는 거죠. 투자회사. 우리넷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시가총액 굉장히 낮은데도 불구하고 끼가 좋아가지고 뉴스만 붙여줬다면 위, 아래 등락폭을 굉장히 심하게 주는 아주 전형적인 테마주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뉴스 한번 보시면 이런 뉴스가 있었거든요. 자, 에스디에스 연구소와 양자통신기술, 그리고 파이브지 관련 뉴스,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 파이브지 삼성과 컨소시엄 참여까지 대략적으로 양자, 그리고 삼성, 파이브지, 자, 굵직굵직한 테마들은 전부 싹 다 엮여 있죠. 그래서 얼마든지 뉴스 내기 따라서 미친 듯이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로이투자 파트너스가 우리넷을 인수했다는 거는 그만큼 뽕을 뽑아먹겠다는 거겠죠. 그러므로 요 위쪽에 물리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그렇게 말씀 한번 드리면서, 하지만 중요한 거는, 하지만 걱정하지 말라는 게 다시 모두 고점이다, 뭐 그런 게 아니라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시간이. 자, 그러한 이유 차트적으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우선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이런 박스권, 저점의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었고, 여기를 의도적으로 깼죠? 의도적으로 깨준 다음에 만들어 놓고 있다가 바로 육십 선 밟고 바로 엊그제부터 신호를 줬어요. 그러고 있다가 이제 이런 긴 꼬리 달아주고 나서 갭 살짝 띄운 다음부터는 시간의 때 말아 올린 다음부터 시가 갭 확 뛰어버린 거죠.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 장기 이동평균선 역배열로 계속 전부 다 진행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일목균형표 구름대 보이시면 강력한 매물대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런 강력한 매물대를 소화해 주려면 이러한 매집봉들이 필요한데 매집봉 소화해 준다면 다시 한번 깼단 말이죠. 그렇다면 다시 한번 여기 추가적인 매집봉들 필요할 것이고요. 그리고 일목균형표상 이러한 강력한 구름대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음봉을 또한 기준봉으로 삼아가지고 요 가운데 지금 거대한 매물대가 생성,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대한 매물대 형성하기 위해서는 시간 조정이 조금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보이는 거죠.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요, 이렇게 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한 시세를 줬기 때문에 우선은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만 이러한 긴 매물대까지 한방 뚫어주고 여기 물렸다는 것 자체가 한 번쯤 이 친구들이 밑에서 털어먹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이번 달 십이월 시작하자마자 바로 갭 띄워놓고 밑으로 밀어버렸는데, 자, 어떻습니까? 우리네 아까 전에 일자 보시면은 중도금, 중도금이 일월 이십, 일월 이일, 그리고 잔금, 잔금이 일월 삼십일이거든요. 즉 다음 달에, 다음 달에 다시 한번 이슈 삼아가지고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밑에서, 밑에서 물탈 준비하시고, 그리고 신규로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매수 타이밍 조금 잡아보시면 좋을 텐데요. 자, 한번 수급도 어떻게 들어왔는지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우리네 수급입니다. 자, 역시나 어, 기타 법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죠. 당연히 예상됐던 부분입니다. 저가권에서 계속해서 사 모았다는 거, 수급만 봐도 조금 이상하다라는 걸 충분히 눈치챘어야 돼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항상 이슈가 된 다음에밖에 알아챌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엊그제 매집봉 들어왔을 때 기타 법인의 수상한 매수세 보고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분들은 들어가시라고 제가 따로 단톡방에서 말씀드렸었죠. 자, 이런 개인 수급들, 개인 수급들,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는 밑에 저점에서 모으다가 슈팅 줬을 때 적당히 팔아 제끼면서 올라가는 모습들, 그리고 기관 금투 쪽에서 계속 매도를 해주고 있네요. 자, 전형적인 작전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 쪽에서 또 사 모았고 기타 법인 쪽에서 사 모았고, 그죠? 그래서 기타 법인 쪽에 계속해서 매수세가 있는 걸로 보여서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서 싹 다 긁어 모은 다음에 다시 한번 이수 터트리면서 위쪽으로 올리면서 진행될 거예요. 왜? 양수 가격이 만 천 원이니까. 물론 만 천 원까지니까 만 천 원까지는 조금 경영권 프리미엄이 포함된 거기 때문에 만 천 원까지 가긴 조금 힘들다 하더라도 적어도 밑으로, 요 밑으로 세력의 구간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모아갈 만한 그런 자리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바로 사라? 그런 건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 빼면은 또 미친 듯이 이렇게 한 방에 쭉 이십, 삼십 퍼센트 빼버리거든요. 그렇다면 단기, 단타 스윙으로 들어왔다가 이렇게 밑으로 쭉 빠지는 거 보면 절대로 견딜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한번 털리고 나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줄 알고 따라잡았다가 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털리고 나면 계좌 바로 마이너스 육십, 칠십 퍼센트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적당한 자리에서 세력의 눌림 구간, 수급 분석까지 같이 해가지고 그 타이밍 잘 봐서 들어가야겠는데요. 제가 그러한 자리, 그런 타이밍, 매수가 평단가까지 전부 싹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